당신이 매일 공들여 바르는 그 고가의 크림들이 정말 피부를 살리고 있다고 믿습니까? 착각하지 마십시오. 피부는 외부의 것을 받아들이는 통로가 아니라 내부의 노폐물을 내보내는 거대한 배설기관입니다. 겉면에 무엇을 덧칠하는 행위는 일시적인 눈속임일 뿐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시들어가는 꽃잎에 분무기로 물을 뿌린다고 뿌리가 살아나지 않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진정한 생명력은 안에서 밖으로 밀고 나와야 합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여성은 피부가 보내는 내부의 신호를 무시한 채 더 강한 시술과 더 비싼 성분에만 매달립니다. 그것은 피부의 자생력을 억지로 잠재우는 가혹한 행위입니다. 피부가 칙칙해지고 탄력을 잃는 것은 노화의 증거가 아니라 당신의 몸 안이 오염되었다는 경고입니다. 이 경고를 화장품으로 덮으려 하지 마십시오. AI를 기반으로 만든 교육용 콘텐츠입니다. 세상을 보는 눈이 있는 사람이라면 현상이 아닌 본질을 봅니다. 피부과는 당장의 매끄러움을 줄 수 있지만 세포의 생기까지 책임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잦은 시술은 피부의 보호막을 얇게 만들어 외부 자극에 더 무력한 상태로 몰아넣을 뿐입니다. 이제 관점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무엇을 더 바를까가 아니라 내 몸에 무엇을 넣어 혈액을 맑게 할까를 고민하십시오. 피부는 당신이 어제 먹은 음식의 결과물입니다. 화장품 가게의 상업적인 멘트에 휘둘리지 말고 당신의 식탁 위를 먼저 보십시오. 검증된 자연의 원리는 단순합니다. 깨끗한 영양이 혈관을 타고 피부 끝까지 전달될 때 비로소 시술로 흉내낼 수 없는 맑은 빛이 시작됩니다. 그 본질적인 변화만이 당신의 얼굴을 바꿉니다. 혹독한 추위를 견디고 땅의 영양을 응축한 겨울 시금치는 단순한 채소가 아닙니다. 그것은 생존을 위해 스스로를 단단하게 다진 천연의 에너지 덩어리입니다. 우리가 화학적으로 합성된 앰플에 의존하는 동안 진짜 세포를 깨우는 힘은 이런 투박한 식재료 안에 숨어 있었습니다. 인위적인 성분은 몸 안에서 겉돌지만 자연의 에너지는 세포가 즉각적으로 알아보고 반응합니다. 피부의 밀도가 낮아지고 생기가 사라졌다면 그것은 세포가 굶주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맑은 혈액이 얼굴 끝까지 흐르지 못하면 어떤 고가의 시술도 효과가 없습니다. 겨울 시금치가 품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은 혈액을 정화하고 모세혈관의 순환을 돕습니다. 맑아진 피가 얼굴로 흐를 때 생기는 광택은 인위적인 화장품으로 만든 가짜 빛과는 격이 다릅니다. 속에서부터 차오르는 건강한 혈색이야말로 우리가 되찾아야 할 본질적인 아름다움입니다. 본질을 꿰뚫는 사람은 지속 가능한 것에 투자합니다. 일시적인 에스테틱 관리보다 매일 아침 살아있는 식재료를 내 몸에 넣는 것이 훨씬 강력한 투자입니다. 대지의 기운을 담은 푸른 잎 채소들은 세포 사이사이의 염증을 씻어내고 다시 살아나게 만드는 촉매제가 됩니다. 거울 속의 칙칙함은 당신의 식탁이 자연과 멀어졌다는 증거입니다.
가공된 죽은 음식은 몸을 산화시키고 피부를 메마르게 합니다. 반면 제철의 생명력을 그대로 섭취하는 것은 세포 하나하나에 새로운 숨을 불어넣는 의식과 같습니다. 뿌리가 튼튼한 나무는 가뭄에도 잎이 마르지 않듯 자연의 재료로 내면을 채운 사람은 어떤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피부 바탕을 갖게 됩니다. 인위적으로 당겨진 얼굴이 아닌 건강한 순환이 만든 자연스러운 탄력에 집중하십시오. 그것이 시간을 이기는 유일한 답입니다. 수십 단계의 복잡한 스킨케어 루틴이 당신의 피부를 보호해 줄 것이라는 환상을 버리십시오. 본질 없는 화려함은 금세 바닥을 드러내기 마련입니다. 피부결은 단순히 겉면의 문제가 아니라 당신 장기의 상태를 투영하는 정직한 거울입니다. 간과 장이 독소로 가득 차 있는데 겉면에 비싼 크림을 바르는 것은 오염된 우물물 위에 향수를 뿌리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화학 실험실에서 만들어진 성분이 아니라 대지가 길러낸 원형의 에너지입니다. 검증된 자연의 원리에 따르면 붉은 빛을 띤 토마토나 깊게 뿌리 내린 채소들이 품은 에너지는 세포의 산화를 막는 강력한 방패가 됩니다. 이것은 인위적인 보습제가 흉내낼 수 없는 세포 깊숙이 각인되는 생존의 힘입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는 숙명이 아니라 당신의 선택에 따라 속도를 늦출 수 있는 변수입니다. 그 변수를 통제하는 열쇠는 화장품 가게가 아닌 당신의 주방에 있습니다. 인공향료와 방부제로 점철된 가공식품을 끊어내는 순간 당신의 피부는 비로소 숨을 쉬기 시작합니다. 시중의 자극적인 광고들이 말하는 혁신적인 성분들은 사실 자연에 존재하는 원형을 조잡하게 복제한 것에 불과합니다. 오히려 우리가 흔히 접하는 제철 과일의 껍질과 신선한 견과류의 천연 오일이야말로 세포가 간절히 갈구하는 진짜 영양입니다. 이런 식재료들은 피부 표면을 일시적으로 부풀리는 것이 아니라 진피층의 밀도를 촘촘하게 채워 세월의 풍파에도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바탕을 만듭니다. 본질에 집중하는 사람은 무엇을 바를지 고민하기보다 자신의 혈액을 무엇으로 채울지를 먼저 결정합니다. 투명하게 빛나는 피부는 정직한 식습관이 쌓여 만들어진 결과물입니다. 가짜 광택을 내기 위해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모든 변화는 당신의 식탁에서 시작되며 그 본질을 깨닫는 순간 피부과의 도움 없이도 스스로 빛나는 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가치는 얼마나 많이 채웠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불필요한 것을 걷어냈느냐에서 결정됩니다. 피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현대 여성들의 피부가 지치고 탁해 보이는 이유는 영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밖으로 나가지 못한 독소들이 안에서 정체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을 쏟아부어도 밑바닥에 오물이 고여 있다면 결코 맑은 빛을 낼 수 없습니다. 본질에 집중하는 이들이 가장 먼저 실천하는 것은 채움이 아닌 비움입니다.
몸의 하수구라 불리는 순환체계가 막히면 피부는 즉각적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부종이 생기고 안색이 어두워지며 원인을 알 수 없는 트러블이 올라오기 시작하죠. 이때 사람들은 서둘러 화장품을 바꾸거나 강한 세안제로 피부를 문지릅니다. 하지만 그것은 거울에 묻은 얼룩을 지우기 위해 거울 뒤편을 닦는 것만큼이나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진짜 문제는 피부 표면이 아니라 그 아래 흐르는 혈액의 탁도에 있습니다. 혈액을 맑게 하는 것은 값비싼 주사가 아닙니다. 대지가 길러낸 뿌리와 채소들이 품고 있는 정화의 에너지가 그 답입니다. 이런 식재료들은 혈액 속 노폐물을 흡착하여 배출하고 세포 사이사이에 낀 염증의 찌꺼기들을 씻어냅니다. 피가 맑아지면 피부는 따로 공을 들이지 않아도 스스로 투명해집니다. 속이 비치는 듯한 맑은 안색은 시술로 만들어낸 인위적인 백색과는 결을 달리하는 생동감 넘치는 투명함의 상징입니다. 비움의 과정은 고통스러운 절제가 아니라 나를 정화하는 담백한 의식이어야 합니다. 가공된 설탕과 첨가물이 주는 찰나의 쾌락을 거부하는 단호함이 당신의 피부 바탕을 만듭니다. 정원 가꾸기의 핵심이 화려한 꽃을 심기 전 잡초를 뽑고 물기를 내는 것이듯 당신의 몸이라는 정원도 똑같습니다. 막힌 곳을 뚫어주고 독소를 걷어내는 본질적인 정화 작업이 선행될 때 비로소 당신이 바라는 광채가 피어납니다. 화려한 마케팅에 속아 피부에 자극을 주는 행위를 멈추고 당신의 내면을 청소하십시오. 맑아진 혈액이 전신을 돌며 세포를 깨울 때 당신의 얼굴은 그 어떤 보석보다 밝게 빛날 것입니다. 당신의 피부 경영에서 반드시 제거해야 할 1순위 리스크는 바로 정제된 설탕입니다. 무심코 즐기는 달콤한 디저트와 가공음료는 피부 속 콜라겐을 딱딱하게 굳히는 당화 현상을 일으킵니다. 이는 피부 유연성을 앗아가고 깊은 주름을 새기는 가장 확실한 파괴 공작입니다. 비싼 탄력 크림을 바르면서 동시에 설탕을 섭취하는 것은 무너지는 댐을 손가락으로 막으며 뒤에서는 도끼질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찰나의 혀끝 즐거움에 당신의 피부를 담보 잡히지 마십시오. 설탕은 세포염증 수치를 높이고 인슐린 스파이크를 일으켜 피부 자생력을 바닥나게 만듭니다. 안색이 누렇게 뜨고 탄력이 급격히 저하되었다면 그것은 나이 탓이 아니라 혈액 속에 넘쳐나는 당분이 단백질을 변성시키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연의 원리는 냉혹합니다. 뿌린 대로 거두는 법이며 당신이 삼킨 당분은 정직하게 피부 처짐으로 기록됩니다. 진정한 피부의 견고함은 무엇을 먹느냐보다 무엇을 끊어내느냐에서 결정됩니다. 설탕을 멀리하는 습관은 그 어떤 레이저 시술보다 드라마틱한 리프팅 효과를 가져옵니다. 몸속의 당화산물이 줄어들면 딱딱하게 굳었던 콜라겐 섬유들이 다시 탄성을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느껴지는 피부의 쫀쫀함은 인위적인 팔러로 채운 이질적인 볼륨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무절제한 당분 섭취는 당신의 피부 바탕을 조잡하게 만듭니다.
가치 있는 세포를 위해 오직 가치 있는 영양소만을 허락하십시오. 단호하게 설탕을 걷어낸 식탁 위에는 비로소 피부가 갈망하던 진정한 치유의 재료들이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시간을 이기는 힘은 외부의 주입이 아니라 내부의 정제에서 나옵니다. 오늘 당신이 거절한 그 달콤한 유혹 한 입이 10년 뒤 당신의 턱선을 결정합니다. 본질에 집중하는 냉철함을 유지하십시오. 피부의 시간은 당신의 절제력만큼 천천히 흐르게 될 것입니다. 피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잠든 사이 몸은 낮 동안 입은 손상을 복구하고 새로운 세포를 빚어내는 재건 작업에 들어갑니다. 아무리 귀한 식재료를 먹는다 해도 이 고요한 복구 시간이 확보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격입니다. 밤을 잊은 피부가 푸석하고 거친 이유는 재생의 골든타임을 놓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깊은 수면 단계에서 분비되는 재생에너지는 그 어떤 고가의 나이트 크림보다 강력한 치유력을 발휘합니다. 세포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느슨해진 탄력 섬유를 다시 조이며 맑은 안색을 결정짓는 대사 과정을 조절합니다. 인위적인 불빛이나 자극적인 영상으로 밤늦게까지 뇌를 피로하게 만드는 것은 자신의 가장 소중한 자산인 재생력을 스스로 탕진하는 행위입니다. 진정한 생기는 밤의 정적 속에서 완성됩니다. 휴식은 단순히 아무것도 하지 않는 상태가 아닙니다. 내 몸의 자정 능력을 극대화하는 가장 적극적인 과정입니다. 깊은 잠에 들기 전 마음의 독소를 비워내고 몸의 긴장을 이완하십시오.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 때 비로소 혈액은 피부 끝단까지 원활하게 흐르며 영양을 공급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거울 속 얼굴이 맑게 개인 하늘처럼 투명하다면 그것은 어젯밤 성공적인 재건 작업을 마쳤다는 증거입니다. 피부과에서 받는 단기적인 처방은 수면 부족으로 인한 근본적인 노화를 막을 수 없습니다. 인위적으로 얼굴을 부풀리고 주름을 펴는데 돈을 쓰기보다 고요하고 질 높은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데 공을 들이십시오. 그것이 훨씬 더 확실하게 젊음을 유지하는 길입니다. 대지가 겨울잠을 자며 봄의 개화를 준비하듯 당신의 피부도 매일 밤 고요한 어둠 속에서 다시 태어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스스로에게 완전한 휴식을 허락하십시오. 그 고요함이 얼굴에 깃드는 순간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고귀한 생기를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피부 겉면에 수분을 가두기 위해 오일과 크림을 겹겹이 바르는 노력이 무색하게도 정작 당신의 세포 안쪽은 가뭄처럼 메말라 있을 수 있습니다. 피부는 우리 몸의 가장 변두리에 위치한 조직입니다. 몸 안의 수분이 부족해지면 뇌와 심장은 생존을 위해 가장 먼저 피부로 가는 수분길을 차단합니다.
당신의 피부가 푸석거리는 것은 단순히 건조한 날씨 탓이 아니라 생존을 위해 몸이 내린 처절한 선택의 결과입니다. 바르는 수분은 한계가 명확합니다. 아무리 입자가 고운 화장품이라도 진피층 깊숙한 곳까지 수분을 전달하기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진정한 수분감은 혈액을 통해 세포 안으로 직접 전달되는 액체, 즉 우리가 마시는 물에서 시작됩니다. 맑고 깨끗한 물은 혈액을 희석해 순환을 돕고 세포 사이에 낀 노폐물을 씻어내는 강력한 천연세정제입니다. 속에서부터 물이 차오른 피부는 조명 아래서 번들거리는 유분광과는 비교할 수 없는 은은하고도 깊은 청초함을 내뿜습니다. 단순히 약만 많이 마시는 것이 핵심이 아닙니다. 어떤 물을 어떻게 마시느냐가 당신의 피부 바탕을 결정합니다. 차가운 얼음물은 오히려 몸을 수축시키고 순환을 방해합니다. 체온과 유사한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세포가 음미할 수 있도록 마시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식물에 물을 주듯 정성스럽게 나를 보살피는 본질적인 과정입니다. 검증된 자연의 원리에 따르면 우리 몸은 수분이 충분할 때 비로소 효소가 활성화되고 세포 재생이 원활해집니다. 물은 화장품보다 저렴하지만 그 효과는 어떤 명품 앰플보다 강력합니다. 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잔주름이 옅어지고 피부 요철이 매끄러워지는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비싼 비용을 들여 수분도를 측정하기 전에 오늘 당신이 마신 물의 양을 먼저 체크하십시오. 투명한 물 한 잔에 담긴 생명력을 온전히 수용할 때 당신의 피부는 세월의 건조함을 이겨내고 촉촉한 생기를 되찾을 것입니다. 수많은 시술과 화려한 화장품이 쏟아지는 시대지만 마지막까지 빛나는 사람은 결국 가장 기본에 충실했던 이들입니다. 피부를 대하는 태도는 삶을 대하는 태도와 닮아 있습니다. 눈앞의 유행을 쫓아 기교를 부리기보다 변하지 않는 자연의 법칙에 순응하는 것이 가장 빠르고 확실한 길입니다. 10년 뒤에도 무너지지 않는 우아함은 세월을 거스르려는 욕심이 아니라 본질을 지키려는 뚝심에서 나옵니다. 피부는 당신의 생활을 기록하는 가장 정직한 보고서입니다. 오늘 당신이 선택한 맑은 물, 제철의 에너지를 품은 식재료, 그리고 깊은 휴식은 차곡차곡 쌓여 당신의 얼굴에 생기라는 결과로 나타납니다. 반면 찰나의 편안함을 위해 선택한 가공된 맛과 화학적인 자극들은 결국 피부의 자생력을 갉아먹는 독이 될 뿐입니다. 이제 선택하십시오. 겉면만 잠시 반짝이게 만드는 허상에 매달릴 것인지 아니면 세포 깊숙한 곳부터 차오르는 본연의 생명력을 깨울 것인지 말입니다. 비싼 시술권보다 귀한 것은 내 몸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고요한 시간입니다. 피부가 보내는 신호를 무시한 채 외부의 힘에만 의존하는 것은 스스로의 치유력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안색이 탁해졌다면 화장품을 바꾸기 전 당신의 식단과 마음을 먼저 살피십시오. 탄력이 떨어졌다면 레이저를 예약하기 전 당신의 수면과 절제를 돌아보십시오. 답은 언제나 당신의 일상 안에 있습니다.
검증된 자연의 원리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자연 그대로를 섭취하고 불필요한 독소를 비우며 순리에 맞게 쉬는 것. 이 평범한 진리가 사실은 가장 고차원적인 아름다움의 도달점입니다. 당신의 삶을 바꿀 진정한 변화는 거창한 곳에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몸을 위해 선택하는 그 본질적인 결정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남들이 유행을 쫓을 때 당신은 본질을 선점하십시오. 그것이 시간이 흐를수록 더 가치 있게 빛나는 피부의 완성입니다.